아프리카 마을에 한글이 퍼지자 세계 각국이 몰려들기 시작했다. 도대체 무슨 사연인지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시청 전 좋아요와 구독은 사연 소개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크 뮬러입니다. 독일에서 온 농업 전문가로 에티오피아 남부 작은 마을 할라바에서 삼 년간 일했습니다. 처음 이 마을에 왔을 때 저는 큰 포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독일에서 배운 최신 농업 기술을 전수해서 이 마을 사람들의 삶을 개선시켜보겠다는 꿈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가혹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문자였습니다. 마을 사람들 대부분이 글을 읽고 쓸 줄 몰랐어요. 마을 인구 팔백 명 중에서 제대로 글을 아는 사람은 고작 열 명 정도였습니다. 영어는 물론이고 현지어인 아마라어조차 제대로 쓸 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죠. 농업 기술을 가르치려고 해도 기록을 남길 수가 없었습니다. 언제 씨를 뿌리고 언제 물을 주고 언제 비료를 주는지 적어둘 수가 없으니 매번 같은 실수를 반복했어요. 제가 아무리 열심히 설명해도 며칠 지나면 다들 까먹어버렸습니다. 특히 아이들을 보면 마음이 아팠습니다. 똑똑하고 배우고 싶어하는 아이들이 많았는데 글자를 배우는 것부터 막혀버렸어요. 영문 알파벳 스물여섯 개만 해도 아이들에게는 너무 어려웠거든요. 대문자, 소문자, 발음 규칙까지 생각하면 복잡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아마라어 문자는 더욱 복잡했습니다. 기본 자음만 서른세 개에 각 자음마다 일곱 개의 모음 변화가 있어서 총 이백삼십일 개의 글자를 외워야 했어요. 마을의 젊은 교사 타데세조차도 제대로 쓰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저는 점점 좌절감에 빠져들었습니다. 독일 정부에서 파견한 다른 전문가들도 비슷한 문제로 고생하고 있었어요. 의료진은 환자 기록을 남길 수 없어 치료 효과를 추적하기 어려워했고, 건설 기술자들은 설계도나 안전수칙을 전달하는 데 애를 먹었습니다. 삼 년째 되던 해 저는 거의 포기 상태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생활 수준은 거의 개선되지 않았고 아이들은 여전히 학교에 가지 못했어요. 어른들은 농사일에만 매달려야 했고 새로운 기술을 배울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뜻밖의 만남이 있었습니다. 뭐다. 한국에서 온 농업 전문가 박민수 씨를 알게 된 거예요. 그분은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셨는데 해결 방법을 하나 제시해 주셨습니다. 박 씨가 꺼내든 것은 한국의 글자 한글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동양의 복잡한 문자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중국 한자처럼 수천 개를 외워야 하는 그런 글자 말이죠. 하지만 직접 보고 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한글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했어요. 기본 자음 열네 개, 모음 열 개만 알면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글자 모양이 발음하는 입 모양과 혀의 위치를 본떠서 만들어졌다는 점이었습니다.
박 씨는 자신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다른 아프리카 국가에서 한글을 가르쳐본 경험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케냐의 한 마을에서 육 개월간 한글을 가르쳤는데 문맹률이 팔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떨어졌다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믿기 어려웠지만 박 씨가 보여준 사진과 자료들을 보니 사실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학습 속도였어요. 영어 알파벳을 육 개월 배워도 제대로 읽지 못하던 아이들이 한글은 이 주 만에 기본적인 읽기가 가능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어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육십 세가 넘은 할머니들도 한 달 만에 손자 이름을 한글로 쓸 수 있게 됐다고 했어요. 그 이유를 박 씨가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한글은 표음 문자라서 보는 대로 읽으면 되거든요. 영어처럼 같은 철자인데 단어마다 발음이 다른 경우가 거의 없다는 거였어요. 기역은 항상 기역 소리만 내고 아는 항상 아 소리만 낸다는 식이었습니다. 저는 반신반의하면서도 한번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마을에서 가장 똑똑하다는 열두 살 아이 베르하네를 불러서 한글을 가르쳐보기로 했어요. 박 씨가 알려준 방법대로 천천히 가르쳐봤습니다. 첫날에는 기본 자음 몇 개만 가르쳤어요. 기역, 니은, 디귿, 미음, 비읍 이렇게 다섯 개였습니다. 베르하네는 금세 외웠어요. 그리고 각 글자가 어떻게 소리 나는지도 바로 이해했습니다. 둘째 날에는 모음을 가르쳤어요. 아, 어, 오, 우, 이 다섯 개 모음이었습니다. 놀랍게도 베르하네는 이것도 쉽게 따라했어요. 그리고 자음과 모음을 합쳐서 글자를 만드는 원리도 금세 깨달았습니다. 셋째 날이 되자 베르하네는 벌써 간단한 단어들을 읽기 시작했어요. 가나 바다 하나 같은 단어들을 막힘없이 읽어내려갔습니다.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영어 알파벳을 가르칠 때는 한 달이 걸려도 이 정도가 안 됐거든요. 일주일이 지나자 더욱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베르하네가 자기 이름을 한글로 쓸 수 있게 된 거예요. 베르하네를 베르하네라고 그대로 적었어요. 아마라어로는 자기 이름도 제대로 못 썼던 아이가 말이에요. 소문이 나면서 다른 아이들도 몰려왔습니다. 베르하네가 한글로 글을 쓰는 모습을 보고 신기해했어요. 저는 용기를 내서 더 많은 아이들에게 한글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열다섯 명의 아이들에게 동시에 가르쳐봤는데 결과는 마찬가지였어요. 개인차는 있었지만 대부분 이 주 안에 기본적인 읽기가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일곱 살 사라라는 여자아이는 열흘 만에 짧은 문장도 쓸 수 있게 됐어요. 어른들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녀들이 갑자기 글을 읽고 쓰는 모습을 보고 궁금해했거든요. 저는 몇몇 어른들에게도 한글을 가르쳐 보기로 했어요. 삼십오 세 농부 게타추는 평생 글을 몰랐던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한글을 배우기 시작한 지 삼 주 만에 농사 일지를 한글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언제 씨를 뿌렸는지, 언제 비가 왔는지, 언제 수확했는지를 한글로 기록하기 시작한 거예요. 가장 놀라웠던 건 오십이 세 할머니 알마즈였습니다. 이분은 정말 완고하셔서 새로운 걸 배우려 하지 않던 분이었어요. 하지만 손자가 한글로 편지를 써주는 걸 보고 마음이 바뀌셨나 봐요. 한글을 배우기 시작하셨고 두 달 만에 장보기 목록을 한글로 쓸 수 있게 되셨습니다. 이런 변화들을 보면서 저는 한국 문자의 놀라운 힘을 실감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더 큰 변화는 그 다음에 일어났어요. 한글을 배운 마을 사람들에게 생긴 변화는 단순히 글을 읽고 쓰는 것 이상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농업 생산성이었어요. 게타추가 한글로 농사 일지를 쓰기 시작한 후 다른 농부들도 따라하기 시작했거든요. 농사 기록을 남기니까 실수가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언제 비료를 줬는지, 언제 물을 줬는지 정확히 기록하니까 과다 사용이나 부족한 부분을 쉽게 파악할 수 있었어요. 그 결과 올해 수확량이 작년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마을 상점을 운영하는 하일루도 큰 변화를 보였어요. 한글로 장부를 정리하기 시작하면서 물건 관리가 체계적으로 됐거든요. 예전에는 외상 거래를 기억에만 의존했는데 이제는 모든 거래를 한글로 기록했습니다. 덕분에 장사가 더 잘 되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의 변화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한글을 배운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하기 시작한 거예요. 베르하네는 한글로 일기를 쓰기 시작했고 사라는 동생에게 한글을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본 부모들이 감동받아서 더 많은 아이들을 보내기 시작했어요. 특히 여자아이들의 변화가 두드러졌습니다. 예전에는 여자아이들은 집안일만 도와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한글을 배우면서 공부에 대한 관심이 생긴 거예요. 열네 살 메하리는 한글로 시를 쓰기 시작했고 열두 살 히와트는 마을 이야기를 한글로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어른들 사이에서도 변화가 일어났어요. 알마즈 할머니가 한글로 전통 요리법을 적기 시작한 거예요. 구전으로만 전해지던 조리법들이 처음으로 글로 기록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할머니들도 이걸 보고 자신들만의 비법을 한글로 남기기 시작했어요. 마을 회의에서도 한글의 힘이 나타났습니다.
회의 내용을 한글로 기록하기 시작하면서 결정된 사항들이 명확해졌어요. 예전에는 누가 뭘 하기로 했는지 헷갈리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는 모든 게 분명해졌습니다. 보건소에서 나눠주는 의료정보도 한글로 번역해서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예방접종 일정이나 위생수칙 같은 중요한 정보들을 마을 사람들이 직접 읽을 수 있게 된 거죠. 덕분에 마을 전체의 건강 상태가 좋아졌습니다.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가족 간의 소통이었어요. 한글을 배운 아이들이 부모님께 편지를 쓰기 시작한 거예요. 글을 모르던 부모들도 자녀의 편지를 읽기 위해 한글을 배우려고 했습니다. 집안에서 함께 한글 공부를 하는 모습이 자주 보였어요. 이런 변화들이 소문이 나면서 인근 마을에서도 사람들이 구경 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신기해서 오는 정도였는데 직접 보고 나서는 자기 마을에도 한글을 가르쳐달라고 요청하는 경우가 늘어났어요. 하지만 이런 좋은 변화가 계속될 줄만 알았는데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에 놀라운 변화 소식이 퍼지면서 지역 교육청에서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긍정적인 관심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지역 교육청 담당관 아토 메콘넨이 마을에 찾아왔어요. 그는 마을 사람들이 한글을 배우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직접 확인하러 온 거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어요. 메콘넨 담당관은 한글 교육을 문제 삼기 시작했습니다. 에티오피아 공식 언어는 아마라어이고 국제 공용어는 영어인데 왜 한국 글자를 가르치느냐는 거였어요. 정부 정책에 맞지 않는다며 즉시 중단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저는 한글 교육의 효과를 설명해 보려고 했어요. 문맹률이 크게 줄어들었고 마을 전체의 생산성이 향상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메콘넨 담당관은 들으려 하지 않았어요. 규정이 규정이라며 한글 교재들을 모두 회수하겠다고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당황했어요. 특히 아이들이 가장 크게 실망했습니다. 베르하네는 눈물을 글썽이며 자신의 한글 공책을 꼭 안고 있었어요. 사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제 막 글을 쓰는 재미를 알았는데 빼앗긴다니 너무 속상해했어요. 어른들의 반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게타추는 자신의 농사 일지를 보여주며 이걸 왜 못 쓰게 하느냐고 항의했어요. 알마즈 할머니도 평생 처음 배운 글자인데 포기할 수 없다고 고집을 부렸습니다. 메콘넨 담당관은 마을 사람들의 반발에 당황했어요. 단순히 명령만 내리면 될 줄 알았는데 마을 전체가 반대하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결국 일주일 시간을 주겠다며 그때까지 한글 교육을 완전히 중단하라고 최후 통첩을 내렸어요. 저는 정말 난감했습니다.
삼 년 동안 이루지 못했던 성과를 한글 덕분에 불과 몇 달 만에 이뤘는데 이걸 포기해야 한다니 받아들이기 어려웠어요. 그렇다고 정부 방침을 무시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혼란스러워했어요. 한글을 계속 배우고 싶어 하면서도 정부와 맞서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거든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정부 명령을 거역하는 것에 대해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뜻밖의 인물이 나섰어요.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촌장 아베베였습니다. 이분은 칠십 세가 넘으신 어르신인데 평소에는 말씀이 별로 없으신 분이셨어요. 촌장님이 마을 사람들을 모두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는 평생 글을 몰라서 얼마나 불편했는지, 한글을 배우고 나서 얼마나 기뻤는지를 차근차근 말씀하셨어요. 특히 손자가 한글로 써준 편지를 읽을 수 있게 된 게 평생 가장 기뻤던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촌장님의 말씀을 들은 마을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로 모아지기 시작했어요. 누군가 정부 명령이 있어도 한글 공부를 계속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하나둘씩 동의했어요. 하지만 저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정부와 맞서면 마을 사람들이 불이익을 받을 수 있거든요. 과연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마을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자리였어요. 마을 사람들 대부분이 모였고 분위기는 진지했습니다. 촌장 아베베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그는 자신의 경험을 차근차근 말씀하셨습니다. 칠십 년 넘게 살면서 글을 몰라서 겪었던 어려움들, 그리고 한글을 배우고 나서 느낀 기쁨에 대해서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촌장님이 한글로 쓴 일기장을 보여주신 거였어요. 비록 서툴지만 자신의 마음을 글로 표현한 첫 번째 일기였거든요. 마을 사람들은 그 일기를 보며 깊이 감동받았습니다. 게타추도 나섰어요. 농사일에 한글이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구체적인 숫자로 설명했습니다. 수확량 증가, 비료 사용량 절약, 시간 단축 등 모든 면에서 개선된 점들을 차근차근 말했어요. 알마즈 할머니는 더욱 감정적으로 호소했습니다. 평생 문맹으로 살면서 얼마나 속상했는지 이제야 글을 배웠는데 빼앗긴다면 죽는 것보다 싫다고 하셨어요. 다른 할머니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습니다. 아이들의 의견도 중요했어요. 베르하네가 대표로 나서서 한글이 자신들에게 어떤 의미인지 말했습니다. 처음으로 글을 쓰는 기쁨을 알았고 꿈을 글로 적을 수 있게 됐다고 했어요. 다른 아이들도 모두 한글 공부를 계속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젊은 교사 타데세는 정부와 맞서는 것의 위험성을 지적했습니다. 교육청에서 마을 지원을 중단할 수도 있고 더 심한 제재를 가할 수도 있다는 거였어요. 상인 하일루도 비슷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장사하는 입장에서 정부와 관계가 나빠지면 여러 가지 불편함이 생길 수 있다고 걱정했어요. 일부 마을 사람들도 이런 의견에 동조했습니다. 회의는 밤늦게까지 계속됐어요. 찬성하는 사람들과 반대하는 사람들 사이에 팽팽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저는 어떤 편도 들 수 없었어요. 두 쪽 모두 타당한 이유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때 뜻밖의 제안이 나왔어요. 열여섯 살 소녀 세라가 손을 들고 일어선 거예요. 세라는 평소에 말이 없던 아이였는데 이날은 달랐습니다. 세라가 제안한 건 타협안이었어요. 공개적으로는 한글 교육을 중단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계속 배우자는 거였습니다. 집에서 가족끼리 친구들끼리 몰래 한글을 가르치고 배우자는 제안이었어요. 이 제안에 마을 사람들이 관심을 보였어요. 정부 명령도 어기지 않으면서 한글도 포기하지 않는 방법이었거든요. 하지만 이것도 완전한 해결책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다른 방법을 생각해 봤어요. 혹시 교육청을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요. 한글 교육의 효과를 구체적인 데이터로 보여주면 마음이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과 상의한 결과 두 가지 방향으로 노력해보기로 했어요. 하나는 교육청 설득, 다른 하나는 세라가 제안한 비공식 교육이었습니다. 두 방법을 모두 시도해보자는 거였어요. 먼저 저는 한글 교육의 성과를 정리해서 보고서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문맹률 개선, 농업 생산성 향상, 아동 교육 효과 등을 구체적인 숫자로 정리했어요. 마을 사람들도 적극 협조해 주셨습니다. 한편으로는 마을 사람들이 조용히 한글 공부를 계속했어요. 공개적인 수업은 중단했지만 집에서 가족끼리 공부하는 건 계속됐습니다. 아이들끼리도 서로 가르쳐주며 실력을 유지했어요. 이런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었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보고서를 작성하던 중에 뜻밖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디스아바바 대학교의 언어학 교수 겔라 베케레가 저희 마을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거였어요. 누군가 마을의 한글 교육 소식을 그에게 전해줬나 봅니다. 베케레 교수는 에티오피아에서 손꼽히는 언어학자였어요. 아마라어는 물론이고 여러 아프리카 언어를 연구하는 분이었습니다. 그런 분이 직접 마을을 방문하겠다고 했으니 마을 사람들도 기대와 걱정이 반반이었어요. 교수님이 오시기 전에 저는 한글 교육 자료들을 정리했습니다. 아이들의 학습 일지, 어른들의 기록물, 농업 생산성 데이터 등을 체계적으로 준비했어요. 마을 사람들도 최대한 자연스럽게 일상을 보여드리기로 했습니다. 베케레 교수가 마을에 도착했을 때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오십 대 중반의 온화한 인상에 진지한 표정이었습니다.
그는 먼저 촌장님께 인사를 드리고 마을을 돌아보겠다고 했어요. 교수님은 마을 곳곳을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한글로 쓰인 간판들, 아이들의 공책, 상점의 장부, 농민들의 일지 등을 하나하나 확인하셨어요. 그리고 마을 사람들과 간단한 대화도 나누셨습니다. 가장 놀라셨던 건 아이들의 한글 실력이었어요. 베르하네가 한글로 쓴 일기를 보여드렸는데 교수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몇 달 만에 이 정도 실력이 될 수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사라가 한글로 시를 읽어드렸을 때는 더욱 놀라셨어요. 일곱 살 아이가 한글로 시를 지었다는 사실에 감탄하셨습니다. 교수님도 여러 언어를 연구하셨지만 이런 학습 속도는 처음 본다고 하셨어요. 알마즈 할머니의 요리법 기록도 큰 관심을 끌었어요. 구전으로만 전해지던 전통 지식이 글로 기록되는 과정을 보시고 매우 의미 있는 일이라고 평가하셨습니다. 문화 보존 차원에서도 중요한 가치가 있다고 하셨어요. 교수님은 이틀 동안 마을에 머무르시며 한글 교육의 모든 과정을 관찰하셨습니다. 아이들이 어떻게 배우는지, 어른들이 어떻게 활용하는지, 마을 전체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를 세밀하게 조사하셨어요. 특히 인상 깊어하신 건 한글의 표기 방식이었어요. 에티오피아의 다양한 부족 언어들을 한글로 표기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하셨습니다. 아마라어보다 훨씬 간단하면서도 정확한 발음 표기가 가능하다고 평가하셨어요. 교수님과의 대화에서 한글의 과학성에 대해서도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의 창제 원리, 음성학적 체계, 조합 방식 등을 설명해드렸더니 깊은 관심을 보이셨어요. 이틀 후 교수님이 떠나시기 전에 마을 사람들에게 말씀해 주신 내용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 중 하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우수한 문자를 활용해서 문맹 퇴치에 성공한 이 마을의 사례를 학계에 알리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더 놀라운 건 교수님이 에티오피아 교육부에 보고서를 제출하겠다고 하신 거였어요. 한글 교육의 효과를 학술적으로 분석해서 정책 제안을 하시겠다는 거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소식에 크게 희망을 갖게 됐어요. 교수님이 떠나신 후 마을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이제 단순히 마을만의 문제가 아니라 학계의 관심사가 된 거였어요. 하지만 여전히 교육청의 입장은 바뀌지 않았고 메콘넨 담당관은 더욱 강경한 태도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베케레 교수님의 방문 이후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에티오피아 교육부에서 직접 조사단을 보내겠다는 거였습니다. 교수님의 보고서가 상당한 파장을 일으킨 모양이었어요. 조사단은 교육부 차관보를 단장으로 하는 다섯 명의 전문가들로 구성됐어요. 언어학자, 교육학자, 정책 전문가들이 포함된 꽤 수준 높은 팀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긴장했지만 동시에 기대감도 컸어요. 메콘넨 담당관도 함께 왔는데 표정이 영 좋지 않았어요. 자신의 결정이 뒤집힐 가능성에 대해 불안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조사단이 오기 전에 마을 사람들에게 압력을 넣기도 했어요. 조사단이 도착한 첫날 차관보는 먼저 메콘넨 담당관의 보고를 들었어요. 한글 교육이 정부 정책에 맞지 않으며 전통 문화를 해칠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조사단은 직접 확인해 보겠다고 했어요. 마을 투어가 시작됐습니다. 저는 조사단을 안내하며 한글 교육의 전 과정을 설명했어요. 어떻게 시작됐는지, 어떤 방식으로 가르쳤는지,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를 차근차근 보여드렸습니다. 조사단이 가장 주목한 건 아이들의 변화였어요. 베르하네와 사라가 한글로 대화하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특히 사라가 자신이 지은 시를 한글로 낭송할 때는 조사단 전체가 감탄했습니다. 게타추의 농사일지도 큰 관심을 끌었어요. 한글로 기록한 덕분에 농업 생산성이 크게 향상됐다는 설명을 들은 조사단은 구체적인 데이터를 요청했습니다. 수확량, 비용 절감, 시간 단축 등의 수치를 보고 놀라워했어요. 알마즈 할머니의 전통 요리법 기록은 문화적 가치 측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어요. 구전으로만 전해지던 지식이 체계적으로 보존되고 있다는 점을 매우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하지만 가장 결정적이었던 건 마을 전체의 변화였어요. 문맹률 개선, 교육 참여도 증가, 경제활동 활성화, 자치 능력 향상 등 모든 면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났거든요. 조사단은 이틀 동안 마을에 머물며 꼼꼼히 조사했어요. 마을 사람들과 개별 면담도 진행했고 한글 교육 전후의 변화를 정량적으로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언어학자인 조사단원 하나가 한글의 구조적 우수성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였어요. 에티오피아의 다양한 언어들을 한글로 표기할 수 있다는 점, 학습이 쉽다는 점, 표기의 정확성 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마지막 날 조사단과 마을 사람들이 만나는 자리가 있었어요. 차관보가 직접 마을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겠다고 했습니다. 촌장님을 비롯해서 여러 마을 사람들이 자신들의 경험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열두 살 소녀 히와트의 발언이었어요. 그 아이가 한글로 쓴 편지를 조사단에게 읽어준 거예요. 자신의 꿈과 마을에 대한 사랑을 담은 내용이었는데 조사단 모두가 감동받았습니다. 조사를 마친 차관보는 메콘넨 담당관과 따로 대화를 나눴어요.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는 모르지만 메콘넨 담당관의 표정이 많이 어두워졌더라고요. 조사단이 떠나기 전에 차관보가 마을 사람들에게 한 말이 인상적이었어요. 이런 성과를 보인 마을을 만난 것이 큰 기쁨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곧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고 귀띔해 주셨어요. 조사단이 떠난 지 이 주 후 정말로 놀라운 소식이 날아왔습니다.
에티오피아 교육부에서 공식 발표를 한 거예요. 할라바 마을을 문해교육 시범마을로 지정하고 한글을 활용한 교육 프로그램을 정식으로 승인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어요. 촌장 아베베는 눈물을 흘리며 마을 역사상 가장 기쁜 날이라고 하셨습니다. 아이들은 뛰어다니며 한글 노래를 불렀고 어른들은 서로 안으며 기뻐했어요. 더 놀라운 건 정부에서 본격적인 지원을 약속한 거였어요. 한글 교사 양성 프로그램, 교재 개발, 시설 개선 등을 위한 예산을 배정하겠다고 했습니다. 메콘넨 담당관도 태도를 완전히 바꿔서 적극 협조하겠다고 했어요. 베케레 교수님도 다시 마을을 방문하셨어요. 이번에는 다른 대학의 연구진들과 함께 오셨더라고요. 한글을 활용한 문해교육 연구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마을이 살아있는 연구소가 된 셈이었어요. 가장 기뻤던 건 다른 마을에서도 한글 교육을 요청하기 시작한 거예요. 인근 다섯 개 마을에서 공식적으로 한글 교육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할라바 마을이 모델이 되어서 에티오피아 전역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생긴 거죠. 저는 한글 교육 전문가로 임명되어 다른 마을로 파견되게 됐어요. 처음 마을에 왔을 때는 농업 전문가였는데 이제는 한글 선생님이 된 셈이었습니다. 인생에서 이런 변화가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베르하네는 마을 최초의 한글 학생 교사가 됐어요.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글을 전혀 몰랐던 아이가 이제는 다른 아이들에게 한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아이의 꿈은 한글 선생님이 되는 거예요. 사라는 한글로 마을 신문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마을 소식, 농사 정보, 아이들 작품 등을 담은 작은 신문이었지만 마을 사람들이 매우 좋아했습니다. 이제 마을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글로 기록되고 있어요. 게타추는 농업기술보급소에서 일하게 됐어요. 한글로 농사 기록을 정리하는 그의 경험이 인정받은 거였습니다. 다른 농민들에게 한글을 활용한 농업기록법을 가르치는 역할을 맡게 됐어요. 알마즈 할머니는 마을의 전통문화 보존위원이 되셨어요. 구전으로만 전해지던 옛이야기, 전래동화, 요리법, 민요 등을 한글로 기록하는 일을 맡으셨습니다. 할머니의 기억 속에 있던 소중한 문화유산들이 하나씩 글로 남겨지고 있어요. 한국 정부에서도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한국국제협력단에서 담당자가 파견되어 마을을 방문했습니다. 한글의 우수성이 아프리카에서 증명된 사례로 매우 의미 있게 평가한다고 하더라고요. 더욱 놀라운 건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에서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케냐, 탄자니아, 우간다 등에서 교육 관계자들이 견학을 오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이 아프리카 전역으로 퍼져나갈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한 거죠. 지금 할라바 마을은 완전히 달라진 모습입니다.
거리 곳곳에 한글로 쓰인 간판들이 보이고 아이들이 한글 노래를 부르며 뛰어다니고 어른들이 한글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무엇보다 마을 사람들의 자신감이 달라졌습니다. 글을 알게 되면서 당당해졌고 적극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들의 의견을 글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 모든 변화를 지켜보면서 한글의 위대함을 새삼 느꼈습니다. 오백 년 전 세종대왕이 만든 이 문자가 이십일 세기 아프리카에서 이런 기적을 일으킬 줄 누가 알았겠어요. 한국의 문화와 지혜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깨닫게 됐습니다. 지금도 할라바 마을에서는 매일 새로운 이야기들이 한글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들은 아프리카 전역으로 나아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어요. 한글이 만들어낸 작은 기적이 더 큰 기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